다음은 샤이니의 콘서트 무대다. 드라마 촬영차 잠시 자리를 비운 민호를 대신해 엑소의 멤버가 대신 무대에 섰는데, 이날 일일 샤이니 멤버로 활약한 엑소 멤버는 누구?
어, 저 체형은?
A. Luhan, B. Sehun.
아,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 이건 쉽다, 이건.
자, 갑시다.
갑시다.
이번엔
저는 Luhan이 같아요. 왠지 저 라인이
아!
Luhan이 느낌 많이 나요.
이 맞네요.
맞아요.
네, 맞아요.
맞아?
왜요?
얘가 맞는 것 같아요.
왜, 왜, 왜? 얘기해봐.
민호 선배님 대신에 무대에 세운 거예요.
그래.
나는 내가 볼 때는 제가 엑소랑 같이 해봤잖아요. 이게 말장난에 형 웃겨서 혹하는데 근데 모르잖아요.
형, 틀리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우리도 모르잖아요.
아, 야, 아픈데도 이렇게 재밌잖아, 얘가.
네? 근데 라인이 픽스를 봤을 때
무대 세운다,
네.
네.
Sehun이. 하지만 Luhan이로 갈게.
네?
어.
왜요?
예?
왜요?
왜요?
그냥 이쪽이 제일 설득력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정답은요?
자, 정답은, 저의 정답은 A.
정답, 어서, 어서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A!
정답은 A.
정답은 A. Luhan.
아. 어성성 아파도 이렇게 잘해야 하네.
아니 어차피 정답을 모르니까.